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 주간 우리는 구약을 돌아보고 신약을 미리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리딩지저스 신약 읽기가 이 주 후에 시작이 되죠. 그 사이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구약을 보고 또 신약을 보는 그러한 렌즈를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장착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간 구약 한 장, 신약 한 장을 읽고 어떻게 구약과 신약이 연결되는지 그러한 실질적인 연습을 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편을 한 장씩 읽으면서 어떻게 시편에서 이러한 성경의 관점을 가지고 찬송과 기도를 하였는지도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 장과 갈라디아서 사 장, 시편 오십일 장을 읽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는 왜 인간에게 모든 관계가 깨어졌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삶의 조각들이 부서진 모습이 바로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합니다. 본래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는 아름답고 완벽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가 모두 조화로웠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삼 장에서 그것들이 균열되고 부서지고 갈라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 때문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결과로 두려움에 사로잡혀 버립니다. 수치심으로 숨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와서 이야기를 거셨지만 그들의 입에서는 변명과 책임 전가가 등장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아담은 이렇게 하나님에게 항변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은 하나님에게 책임 전가를 하고 또 자신의 아내에게 탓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솔하게 사과하고 고백하지 않는 것이죠. 자신은 옳았다고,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상황을 허락한 여자가 문제라고, 그리고 그 여자를 준 하나님이 원인이 있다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 등을 돌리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자신은 선하고 아내와 하나님은 악하다. 자신은 문제가 없고 아내와 배우자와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아주 아담의 마음이 하나님과 단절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여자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몰라서 질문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드러내고 보여주고 그들로 하여금 바른 반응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뱀이 나를 꾀므로 나, 내가 먹었나이다. 역시 여자도 아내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책임 전가를 합니다. 불평을 합니다. 자신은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유혹한 뱀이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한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책임 전가, 남 탓이라는 것은 창세기 삼 장부터 나오는 깨어진 관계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하나님 탓, 배우자 탓, 뱀 탓. 낯설지가 않습니다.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나는 선하고 남은 악하다. 내가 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남이 한 것은 그래서는 안 되는 일이다. 결코 생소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겪는 갈등과 상처의 원형이 바로 여기 있다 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복음을 제시하십니다. 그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등장하는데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에 대해서는 벌을 내리십니다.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은 원수가 됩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 고대의 동서고금에 여자가 상속권을 획득하는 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요즘은 여권이 더 진장되었지만 여자는 온전한 상속의 권리를 인정받지 못했던 그런 사회적 억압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고대 역사에도 그런 시기가 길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뱀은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것은 치명타를 날린다는 것이죠. 최종적인 타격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승리한다는 것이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사소한 상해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수천 년 동안 희미한 베일 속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우리가 약 이천 년 정도 흘러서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습니다. 역사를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부부였는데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만 한 상태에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임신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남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서 나는 셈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 예수님은 율법의 모든 의무와 계율과 법도를 다 지키셨습니다. 율법에 따라서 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나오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는 도덕법, 양심법, 사회법, 예배법 이러한 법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속량, 자신의 핏값을 주고 구원하시는 것을 속량이라고 하죠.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단지 죄 사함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친밀한 자녀로 입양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를 죄 없는 상태로, 순백의 상태로 도화지를 새로 칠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그 도화지에 아들의 명분을 주셔서 최고의 작품을 그려 넣는 데까지 목적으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신다. 명분, 이름과 신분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는데, 이름에 걸맞는 신분, 그 신분에 따르는 소유권, 상속권, 자격, 권능 이런 것을 다 포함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 최초의 잘못한 사람이 여자였다면 최후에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은 또한 여자의 후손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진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위로하시며 또 도우십니다. 갈라디아 사 장을 통하여서 창세기 삼 장 그 여자의 후손, 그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 삼 장을 읽을 때에 아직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언급도 없지만 구약성경에서 오랫동안 희미한 빛 가운데 있던 이야기가 예수님의 밝고 환한 빛 안에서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창세기에 있는 말씀들이 가리키는 내용은 바로 예수님 안에서 완성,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삼 장에서는 인류의 비극이 시작되었고 갈라디아 사 장에서는 그 비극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이 예수님이라는 것이 제시가 됩니다. 성경의 긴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거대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온 우주, 우주를 시작하시고 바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려고 주신 메시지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편 이 거대한 역사의 이야기는 또한 동시에 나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서는 선지자인 다윗이 이것을 미리 보고 기도하고 찬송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자신의 삶에서 창세기 삼 장의 비극을 처절하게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다윗 왕은 실제로 아주 무시무시한 죄를 짓고서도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에게 이야기를 할 때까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무너졌고 그의 양심도 무뎌졌습니다. 그의 가장 친밀한 동역자와의 관계가 깨어졌고 자기 자신마저도 속이는 상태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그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에 대하여 환경 탓, 상황 탓, 사람 탓을 하면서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던 바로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울부짖으며 드린 기도가 시편 오십일 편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아담이나 하와처럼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합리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시편 오십일 편에서 자신의 깨어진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어 기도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십이 절 보시면은 그는 자신의 마음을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창조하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 고쳐서 못 쓴다라는 말을 하죠. 검은 머리 짐승 고쳐서 못 쓴다. 굉장히 냉소적이고 부정적인 관점이 담겨 있지만 또한 실제적인 관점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잘 안 바뀐다는 것이죠. 고쳐 쓰지 못한다. 교육도 돈도 잘해주는 것도 협박도 때리는 것도 벌 주는 것도 사람을 고치지 못한다. 굉장히 가슴 아픈 이야기가 될 수 있죠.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되는 이야기였죠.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희망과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를 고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고쳐 쓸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창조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내 깨어진 마음, 부서진 마음 고칠 수 없음을 나는 깨달았습니다. 오직 나의 창조주 하나님만이 새로운 마음을 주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에서 주어진 최초의 복음과 갈라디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것을 믿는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세 장을 통하여서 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최초의 복음에서 예수님까지를 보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이 우리의 깨어진 관계와 부서진 마음에 대한 진단서라면 갈라디아서 사 장은 처방전입니다. 그리고 시편 오십일 편은 그 처방전을 투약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치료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아픕니까? 왜 관계가 힘듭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은 오셨습니까? 모든 깨어짐과 부서짐을 회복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처방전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주님 어떠한 일을 주십니까? 바로 이 거대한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게 하십니다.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오늘 경험하게 됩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십니까? 깨어진 관계 속에서 남을 탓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을 원망하며 냉소적이며 부정적으로 살지는 않습니까? 자신을 미워하며 자신을 탓하며 자신을 부끄러워하며 자신을 숨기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분노하며 하나님에게 고함치고 싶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의 기도는 오늘 나의 기도, 여러분의 기도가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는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심을 인하여 감탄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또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이루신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이 일상의 삶 가운데 쉼으로, 안식으로, 충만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 주간 요 말씀을 붙들고 이러한 방식으로 열두 가지 주제로 오늘을 포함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